야, 슬레이어 여버서커 완전 바뀌었네.
네, 감사합니다.
야, <laughs> 개멋있게 생겼는데?
먼저 네, 여버서커죠. 이름은 슬레이어라고 지었는데요. 이제 학살자라는 뜻입니다. 네, 슬레이어는 타오르는 분노의 여전사로 대검을 활용한 호쾌한 전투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기본 클래스 운영은 좀 버서커 특징답게 조금 간단하고 직관적이지만 뭐 세팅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는 좀 깊이 있는 운영도 좀 가능한 클래스로 제작을 해봤고요. 많이들 기다리고 계셨죠?
영상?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오씨, 이거 영상 온다! 영상 온다! 와, 대검 멋있는 거 보네. 오, 뭐야 이거 또? 스웨야? 소드스톰이야, 스웨야, 뭐야 이거? 뭐야? 뭐 쓰는 거야? 어, 이거는 chainsword? Double slash인가? 뭐야 저거? 야! 오! <laughs> 뭐야 저거? 이건 다이빙 슬래시인가? 오, 폭주 똑같네. 뭐야 이거? 와, 씨! 휘린드 평타. 이거 뭐야? 크라임 해저드. 오! 야!
일월 십팔일에 출시 예정이고요. 네, 오늘이 십이월 십팔일이죠. 딱 한 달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삼 년 업데이트 발표를 진행하는 만큼 다음 신규 클래스도 만나봐야겠죠.
어, 다음 것도 공개하는 거야?
네, 다음에 나올 신규 클래스는
뭐야 이거? 소울이터?
다음에 나올 신규 클래스는 소울 이터입니다.
뭐지 이거? 데런인 것 같아. 데런 네 번째 직업이네.
암살자 네 번째 클래스입니다.
이거 낫인데?
네, 소울 이터는 거대한 낫을 무기로 사용하고요. 적의 영혼을 착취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암살자들하고 좀 잠깐 비교를 해보면요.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마의 힘을 절제해서 싸우는 클래스였고요. 데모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마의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잠식되어 버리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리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림자 활용술을 사용해서 적의 뒤를 노리는 어떤 암살자 클래스였고요.
와, 너무 재밌겠다.
소울 이터 같은 경우에는 악마의 힘을 절제하거나 잠식되는 게 아니라 악마의 힘을 좀 자유롭게 다루는 그런 클래스로 좀 제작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현장의 반응 분위기도 그렇고요. 지금 엄청나거든요.
와, 씨.
근데 일단 이천이십삼 년에 만나볼 지금 두 신규 캐릭터 봤는데, 근데 제가 사실 로아온 오기 전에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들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저는 남캐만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너무 여캐만 나오는 거 아닌가요? 도대체 남캐는 언제 나오나요?
어, 설마 또 나오나?
어, 남캐도 좀 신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있으시거든요.
빌드업인가? 설마 한 개 더?
네, 그쵸. 저희가 남캐 안 낸 지 좀 오래됐죠.
한 개 더?
네.
남실린?
그래서 준비해왔습니다.
와, 세 개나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아르, 아르데타인, 아, 이거 인파이터 남인파인가?
네, 다음 클래스는 이제 남자 인파이터고요.
맞네, 남인파네.
다음 여버서커 다음 젠더락 클래스입니다.
와. 야, 뭐야?
네, 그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 아마 아시겠지만 이제 주먹을 이용한 묵직한 한 방 한 방을 날리는 그런 클래스이고요.
와, 재밌겠다. 개재밌겠다 이거.
특히 이제 인파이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제 타격감이 좋다 뭐 이런 평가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어쩌면 젠더락 클래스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클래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